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.
무슨 내용이죠?
사십이 세 남자
음, 사십이 세 남자.
이직 의뢰가 왔는데 스카우트 제의처럼 왔는데 뭐 잘, 뭐 이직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잘 될 수 있을까요?
응? 어. 잘 될까?
이직할 수 있을까요? 뭐 이렇게.
이제 하고 싶은 거예요?
예.
왜요?
의뢰 온 곳이 조금 더 좋아요.
뭐가요?
회사 규모나 뭐 여러 가지 안정적인 면에서 지금 현재 하는 곳은 약간 불안한 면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요.
음, 안정성.
예. 회사도 훨씬 더 크고요.
음, 그럼 가면 되잖아요. 뭐가 문제죠?
근데 이제 자기 합격을 할 수 있을까 봐요. 그리고
아니, 합격을 하거나 말거나 일단은 가는 거지 뭐.
예, 그래서
어차피 이 회사 내가 그만두고 가는 거 아니면 똑같지 않나?
면, 면접 봐야 되죠. 면접이랑 뭐 입사.
그러니까.
예.
그러니까 근데 그 전까지는 어차피 이 회사 내가 그만두고 가는 거 아니잖아요.
지금 회사요?
음.
지금 회사 그만두고 가야죠.
아, 그러니까 면접 보고 할 때 그만둔 상태로 면접 보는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
그쪽 합격된 거 확인하고 이쪽에서 퇴사할 거 아니에요.
네,
그럼 내가 이거를 머뭇거릴 이유가 있냐는 거지. 어때요?
그렇죠.
아무 소, 아무 이유 없잖아요.
네.
그냥 잘 될까? 이거 어떻게 보자면 이게 그냥 문제가 있어서 본다기보다는 그냥 막연하게 그냥 보는 거잖아요. 뭐 그렇다고 치자고. 음, 그냥 뭐 올해 운세 이런 느낌이죠. 일 번 Emperor 무슨 뜻이에요?
엠퍼러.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. 뭐 그렇게.
아, 잘하고 있어요.
그러고.
일 잘한다. 괜찮죠?
네.
Emperor 방해하고 있는 거.
Ace of Cups.
음. 뭐가 방해가 되죠?
제가 이걸 해석을 못했어요. 이거 <laughs> 해석을 못했는데 이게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돼?
어, 되게 쉬운 거는 감정으로 해석하는 건데 이게 그 둘 중에 하나죠. 마음이 떴다. 이 회사에 마음이 떴다. 됐어요?
어...
아니면 저쪽 회사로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하다.
음, 컵이 막 이런, 이, 이런, 이, 이런 게 나오면 참 어려워.
<laughs>
<laughs> 특히 이, 이 감정적인 부분에 저는 해석이 잘 안 되더라고요.
네.
감정적으로 감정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보면 안 된다. 뭐 이런 것도 될 수 있고요.
네.
삼 번.
Hangman.
음.
뭐 생각 중이다. 뭐 생각을 심사숙고해서 잘 해야 되겠다. 이렇게
그게 무슨 뜻이죠?
재봐야 돼.
다시.
잘 생각해봐야 돼.
다시.
음,
아까 했잖아요.
예.
이거 하면서 무슨 얘기했어요?
가, 아, 과연 안전한지.
아니지, 아니지. 머뭇거릴 이유가 있어요?
없죠.
없죠. 잴 게 있어요?
예, 없죠.
그럼 재고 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?
과연 내가 갈 수 있을까?
아니, <laughs> 잴 게 있냐고요 지금.
될 게 없죠.
없죠. 근데 왜 재고 있냐고요.
그러면 이게 상황이 움직일 수 없는 상황 이런 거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냥 머뭇거리다.
아, 그냥 머뭇거려.
아니, 그냥 머뭇거리다. 자기는 재고 있다고 말하는데 실제로 잴 게 있냐는 거잖아요.
네,
잴 게 있으면 재는 게 맞죠. 잴 게 있냐고요 지금.
네, 없죠. 어.
없죠. 그럼 이건 재는 게 아니라 사실은 머뭇거리고 있다는 거지.
음, 네,
됐어요? 어. 그래서 저기서 삼 번 저렇게 나오면 아, 얘도 지금 좀 머뭇거리고 있구나. 용감, 뭘까, 좀 과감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구나. 뭐. 됐어요?
네.
사 번.
어, 엠프레스 역방향.
음.
그래서 금전적으로 좀 모자라고 뭐 여유가 없다. 뭐 이렇게 되고 아니면 나태하게 좀 생활을 한 건지.
음, 나태했다.
예.
이 회사에서. 지금 이 회사에서 예, 좀 편하게 지냈다.
그동안 편하게 생활했다. 예, 편하게 생활했다.
현재
음, 지금 생활에 만족한다.
음, 사실은 굳이 옮겨야 될 이유가 뭔가 생각이 좀 들긴 해요.
뭐 이 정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옮겨가면 일은 좀 더 힘들어지겠다라는 게 좀 느껴지죠.
예.
음. 미래.
포완드라서 이게
음.
이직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여기서 성과를 낼 거,
이직의 가능성도 있죠. 왜?
뭔가 성과를.
매듭을 진다니까 이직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예. 아, 이직의 가능성도.
그럼요. 당연히 있죠. 매듭 짓고 딴 데 가는 거니까. 됐어요?
예.
음. 칠 번.
본인이 보기엔 High Priestess라 가가지고 많이 배워야 될 것 같다.
음, 뭐 배워야 된다. 혹은 뭐 paperwork 쪽에 그 일을 하고 싶다도 되고요. 난 그런 일을 잘한다도 되고요. 뭐.
어디 나왔어요, 학교?
전북대 법대요.
음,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아, 얘가 공부는 잘했구나.
음.
내가 학벌은 되게 좋아. 이런 뜻 되거든요.
학벌 전북대 법대면은 괜찮죠.
아주 훌륭하죠. 전북대 법대면. 음. 근데 왜 사샤 보고?
공부하다가요.
어. 자기가 이런 일 하기 좀 아깝다 생각도 하고 있을 거야 아마 그 친구는.
음.
남들 보기엔 어때요?
자존심이 강하다.
음, 좀 너무 자존심 강하다.
굉장히
너무 꼰대 스타일이다.
네. 전형적인 법대 나온 출신이다.
구 번.
퀸 오브 완드라 이게 이것저것 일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것들 자체를 두려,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.
예. 아, 내지는 뭐 윗상사가 좀 이렇게 쓸데없이 일 시키는 사람이면 너무 싫다. 뭐 이런 거.
아, 이게 윗상사,
예, 상사가 될 수 있죠. 퀸 완드가.
아,
그게 킹 완드면 좀 따를만 하지만 퀸 완드면 그 상사를 바라보는 내 눈이 썩 좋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, 일단은.
아,
됐어요? 십 번.
Chariot 역방향이라서.
음. 이게 진행되지 않다도 되지만 빠른 진행도 되고요. 가는데 실제로는 내가 업무 효율이 그렇게 많이 안 난다도 되고요. 근데 이걸 앞에서 four wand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그 이동이 안 된다라고 보기 좀 어렵고요.
네,
예, 이거는 이동을 하긴 하는데 거기서 하는 일, 이 일이 생각보다 그렇게 편하지 않을 거다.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직은 되는데 그곳에서 고생 좀 하겠구나. 그러니까 앞에 되게 여태까지 편하게 지냈지? 라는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
네,
그러니까 앞으로 힘들게, 힘들 거야가 나오는 거죠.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.
네, 예.
됐어요? 오케이.